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제가 이 영상에 어떠한 상업적인 조건도 달지 않았습니다. 조회수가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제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도 삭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셀트권 전문가님께 정말 진심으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오늘도 조정입니까? 셀트권님, 오늘도 셀트리온은 조정입니까? 며칠 전에 이만큼 슈팅 나왔을 때, 슈팅 나오고 나서 요때 하락했을 때, 자, 오늘 셀트리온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그럼 여기까지 내려온 거는 뭡니까? 이것도 조정입니까? 정말 제가 같은 유료 팔이고 같은 종목을 자주 올리는 사람으로서 정말 진심으로 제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셀트리온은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됩니까? 지금 전문가님이 방송하시는 멘트 중에 딱 지금 제가 세 가지 포인트를 한번 찍어봤는데, 제가 방송 유튜브 하면서 특정 유튜버를 언급하는 게 제가 셀트권님이 유일합니다. 저 3년 동안 지금 최근에 컴백해가지고 3년 동안 주식하면서 저 단 한 번도 특정인 웬만하면 언급한 적이 없어요. 셀트권님 유일합니다. 제가 진짜 진심으로 묻고 싶습니다. 셀트권님이 지금 자주 말씀하시는 멘트가 이거예요. 셀트리온 같은 종목은 목숨 걸고 하라. 영상에 분명히 있습니다. 기록이. 제가 자료는 다 킵해놨고요. 시간 많은 사람들만 셀트리온 사라. 하락하면 조정이다 라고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자, 본인은 지금 목숨 걸고 지금 셀트리온 주식하고 있습니까? 지금? 정말로 제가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도대체 어디까지가 조정이고, 그리고 3년 전에 본인께서 30만원, 20만원대 막 올라간다, 뭐라도 팔아 사라 라고 하면서 희망 고문을 불러일으켰던 그 시절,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여러분도 다 보고 계실 겁니다. 자, 이 보세요 여러분. 진짜, 예, 정말로 2년 3년 전에 걸려있던 이 수많은, 예, 원망 섞인 댓글, 물론 모든 투자는 개인의 몫이고 개인이 다 감당해야 될 선택입니다. 제가 그것까지 부정하는 건 아닌데, 적어도 본인이 3년 이상 이 종목을 주구장창 방송을 했다고 한다면은, 스스로도 타이틀을 셀트권이라고 할 정도로 타이틀을 걸었더라면은 현실을 알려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20만원 깨지면은, 아, 이거 제가 판단이 미스인 것 같다, 죄송하다, 다른 종목으로 한번 좀 손해를 보충하면서 손실을 보완하면서 한번 끌고 가보자 라는 정도, 최소한 거기까지라도 한번 멘트를 던져봐야 되는 게 전문가라면은 전문가 아닙니까? 인정하기 싫은 겁니까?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겁니까? 인정하면은 본인의 유료가 다 날아갈 것 같으니까 그런 겁니까? 이 시장은 자본주의고 시장의 평가는 냉정하게 속된 말로 고객들이 하는 건데 답이 안 나오면은 당연히 선택을 안 하겠죠. 제가 셀트리온 방송을 근 한 달 반, 두 달 가까이 지금 집중적으로 방송을 하면서 제가 정말 정말 이분이 정말 너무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이분 머릿속에는 어떠한 주식 관점이 가지고 있길래 이 종목을 이렇게 인디언 기우제를 지내나. 3년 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런 멘트는 전문가가 할 수 있는 멘트가 아니거든요. 사실은. 맨날 첫날 똑같은 내용 읽어주고 맨날 첫날 연기금 대차잔고 공매도, 저는 모르겠습니다. 와, 제가 진짜 저도 한 명의 이 뭐냐 악플러들이 좋아하는 앵벌이 유튜버인데 우리 돈을 받아도 좀 합당하고 정당하게 받읍시다. 인간적으로 정말로. 저 진짜 저도 이게 본업이 아니라 지금 이 방송을 부업처럼 하고 있지만은 상당한 비중을 가지고 있는 부업이긴 합니다만은 저 정말 진심으로 셀트권님 방송 보면서 기가 찹니다. 진짜. 이거는 뻔뻔함을 넘어서 정말 어떤 생각으로 이 종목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지 제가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정말로. 20만원대도 사라, 30만원대도 사라, 13만원, 15만원, 18만원대도 다 사라고 합니다. 시간 많은 사람만 사라고 합니다. 3년 전에 사신 분들은 지금 시간이 썩어 남아 돌아가지고 지금 아직도 지금 이걸 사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그러지 맙시다. 속된 말로 그냥 우리가 셀트리온 검색하면 유튜브에 나오는 정말 진짜 뭐 리딩방 그 사기꾼 같은 그런 정말 투자 유도하는 그런 방이 아닌 이상 그래도 명색이 본인 이름 걸고 방송까지 타신 분인데 특정 종목을 이렇게 정말 비현실적으로 계속해서 찬양하고 성장 가치주다 얘기하면서 희망 고무시킨다는 건 저는 정말 제가 이 방송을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진짜로. 이건 아니죠. 같은 돈을 받아도 아무리 우리가 정말 손가락질 받는 유료팔이라 하더라도 리스크가 오면은 손절도 권유해야 되고 목표가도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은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줘야 되는 게 그게 바로 전문가 아닙니까? 저는 진짜 정말 정말 묻고 싶습니다. 정말로. 이게 정말 성장 가치 주고 평생을 가져가야 될 종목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저도 주식을 중간에 좀 싱글로 신 거까지 합하면은 20대부터 해가지고 한 20년 했는데 저는 정말 이때까지 이런 방송을 하는 분을 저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진짜로. 정말로 진심으로. 이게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묻은 놈이 뭐 묻은 놈 나무란다고 할 수 있겠지만은 정말 이런 막연한 찬양 때문에 여러분들이 골로 가는 겁니다. 자, 오늘도 지금 동시호가가 멈췄어요. 자, 또 조정입니까? 또 조정이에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삼성중공업을 작년에 7월에 첫 언급하면서 제가 7월에 주식을 다시 유튜브를 복귀했으니까 언급하면서 목표가를 15,000원 제시했습니다. 기간을 정하지 않았어요. 목표가를 15,000원 제시했어요. 아직까지 삼성중공업이 제가 추천할 때 8,000원대였는데 아직까지 지금 7,000원 초반대 머물러 있는데 9,000원까지 찍었다가 조정 하락하면서 9,000원까지 찍었는데 제가 올해 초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돈의 책임은 못 져도 내 발언에 대한 책임은 지겠다. 제가 보통 얘기하는 장기 투자가 최대 1년, 정말 잘 쳐줘도 1년 반이니까 올해 3분기 실적까지 발표 때까지 최소한 10,000원을 못 찍으면은 제가 사과 방송하고 다시는 삼성중공업 방송하지 않겠다라고 제가 공언했습니다. 속된 말로 돈에는 책임 안 져도 본인이 그렇게, 저는 왜 삼성중공업이 정말로 저는 이제는 적자에서 흑자 turnaround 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정말 이제는 주가가 빛을 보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설령 그 뒤에, 설령 제가 말한 3분기 실적 발표 난 다음에 그 뒤에 올라가더라도 10,000원 못 찍으면은, 그때까지 10,000원 못 찍으면 저는 다시는 삼성중공업을 언급하지 않고 정말 깔끔하게 사과 방송을 한다고 제가 공언을 했습니다. 최소한 한 종목을 이렇게 장기적인 비전을 제시하면서 사라 사라라고 한다면은 그 정도의 프라이드는 가지고 자존심은 가지고 주식 방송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한 달 반 이상을 셀트리온 방송을 거의 하루에 2개씩 하는데 정말 정말 제가 어이가 없고 기가 찬 유일한 분입니다. 진짜로. 제 발언이 문제가 되고 명예가 훼손됐다고 생각하시면은 저를 얼마든지 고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받아들일 용이 있습니다. 고소하십시오. 제가 있다면은 벌을 받겠습니다. 진심으로 제가 부탁 좀 드리고 싶습니다. 최소한 현실적으로 스스로 정말 방송도 탔고 제도권에 있다가 나온 사람이라고 한다면 더더욱 제발 주주들에게 헛된 망상 씹어주지 마시고 현실을 꼭 전해주시기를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진심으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이 이후에 제가 직접적으로 언급할 일은 다시는 없을 겁니다. 뭐 간접적으로 한 번씩 제가 그냥 차량용자 수준으로 그냥 제가 전체를 통틀어서 얘기는 하겠지만은 셀트권님을 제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영상에 언급할 일은 없을 겁니다. 제 발언이 문제가 된다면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를 고소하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정말 주주들에게 좀 현실적으로 정말 현실을 살아가는, 허황된 꿈을 먹고 사는 게 아니라 현실을 살아가는, 설령 뒤에 10년 뒤에 5년 뒤에 이 주식이 다시 30만원 간다 하더라도 기다린 세월만 10년입니다. 10년 동안 다른 주식을 놀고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발 좀 전문가다운 방송을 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